네, 무한도전 14년 8월 16일 도둑들 편에 관한 이야기인데, 와, 정말 말도 안 됩니다. 이게 11년이나 지났다고? 그래서 이 편을 보면서 김태호 PD의 어떤 기획 의도가 좀 느껴지더라고요. 제가 느낀 기획 의도는 우리나라 법은 피해자를 위한 게 아니라 가해자를 위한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좀 느껴졌습니다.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껴졌는지 하나하나 프레임을 한번 해체해 보겠습니다. 네, MBC의 소중한 콘텐츠를 중국에 팔려고 한 혐의다 라는 부분이 있는데, 이 부분은 김태호 PD가 꽤 많이 언급을 했었죠. 내부 콘텐츠에 대한 누설, 이거는 작게는 내부에서 프로그램 계획에 대한 그런 누설을 하는 제작진들이 많고, 그 다음에 뭐 장난스럽게 얘기하지만 뭐 깨방정 박명수 씨도 포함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전에도 김태호 PD가 비밀리에 진행하는 무한도전 콘텐츠가 기사에 뭐 나왔다든지 아니면 뭐 내부에서 유출되는 게 많다고 자막으로 언급을 몇 번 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크게 보면은 국내 기술을 타국에 혹은 타 기업에 팔아넘기는 사람들에게도 하는 그런 이야기도 포함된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죄수의 딜레마 부분인데, 죄수의 딜레마라는 심리게임 판을 깔았습니다. 죄수의 딜레마란 두 죄수가 협력하면 적은 형량을 받지만 한 명이 배신한다면 한 명은 더 적은 형량을 받지만 다른 한 명은 더 큰 형량을 받는다는 점에서 게임 이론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네, 이 부분에서는 유재석 씨는 범인을 말하지 않죠. 총 3명이 말을 하지 않는데 다른 3명은 같은 사람을 지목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자백을 하지 않은 사람은 더 많은 곤장과 더 좁은 방으로 옮겨진다고 표현을 했습니다. 진술을 해줬으니까 배신이지만 혜택을 받는 거죠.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 장면입니다. 그리고 전셋값 폭등한 듯 매섭게 축소됐다 라는 부분에서 자백을 한 사람을 범죄자가 아니라 피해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가해자의 범죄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를 했는데 집이 더 좁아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. 더욱 피해를 받은 거죠. 그리고 자막에는 결국 순진해서 작은 방, 마음 아픈 자막인데 순진한 사람은 결국 피해를 받는다. 더 피해를 받는 사람은 순진한 사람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 속이면 큰 방, 의리를 지키자며 얘기했던 처음과 달리 사람을 속이는 사기꾼은 큰 방을 유지하거나 더 큰 방에서 산다. 어떤 현실적인 부분을 10년 전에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메시지의 좀 핵심이라고 봤는데, 증인 보호 따윈 없는 감옥이라는 표현이 참 이 편에 저는 핵심 메시지라고 보고 있습니다. 간수가 범인을 지목한 사람이 누군지 얘기를 해주죠. 노홍철이 지목한 사람은 정현돈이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증인의 보호가 없는 거죠. 피해자가 범인이 누군지 얘기를 했는데 가해자에게 피해자의 신상을 알려줍니다. 뭐 대놓고 보복하라는 건지 어이가 없죠. 증인 보호가 안 된다는 점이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피해자와 가해자가 만날 수 있게 감옥 문을 열어두죠. 토론의 장을 어떤 현실적인 부분으로 표현한 것 같은데, 현실에서 가해자를 마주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것 같고, 가해자의 협박이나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뭐 사실은 마주치면 안 되는 건데 마주치게끔 돼 있나 봅니다.
그래서 이 도둑들 편을 보면서 뭐 저는 뭐 재밌게 봤지만 뭐 이런저런 부분들이 좀 많이 느껴졌는데, 사실 뭐 피해자를 위한 법이 어느 정도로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말이 좀 많이 보입니다. 우리나라는 가해자를 위한 법이다. 피해자 보호가 전혀 안 돼 있다. 그래서 피해자가 더 두려움에 떨어야 하는 얘기로 보입니다. 그래서 김태호 PD가 그런 부분을 좀 보여주고자 이런 도둑들 편을 기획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고, 뭐 가해자가 발 뻗고 사는 사회가 아니라 피해자가 두려움 없이 편하게 잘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해서 이 도둑들 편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뭐 무한도전 콘텐츠나 다른 어떤 클립들을 가져와서 우리나라의 사회 현상이나 이런 부분을 한번 대입해봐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